유튜브 여러분 hi, one two three four 책책 완뚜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가 바로 드디어 발로란트 퀴즈 타워를 만들어 왔습니다. 사실 저번에 만들긴 했는데 저번에 우리 아쉬운 점이 좀 있어가지고 다시 만들었어요. 와, 아니 제작자님 너무 긴 거 아닌가요? 못, 못 깨게 만들었습니다. 하하, 그렇군요. 여러분들 이거 절대 못 깰 난이도로 만들었대요. 점프맵 실력 좋으신 분들만 감당하실 수 있으면 도전하세요. 소다스님, 저 위에 왕관 보이세요?
네.
저 위에?
아, 보입니다.
저 위에 있는 왕관까지 가야지 이기는 거고요. 저 위에 있는 왕관까지 가면 천육백 로벅스를 받습니다.
아, 천육백 로벅스.
천육백 로벅스면 얼마인지 아세요?
네, 보자.
바로 발로란트 전설 스킨 하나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, 쩔죠.
전설 스킨이 얼마인지.
솔깃하시죠? 솔깃하시죠? 야시장 나왔잖아. <laughs>
아, 솔깃하네요.
근데 정확한, 정확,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. 얘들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.
아, 네.
한 그쯤 된다 이거죠. 음.
글쓰면 된다.
그쯤 된다. 근데 보면은 여기 소대스님 앞에 보이시죠? 앞에 보면은 노란색 이상한 원들이 막 원판이 돌아가고 있고, 앞에 구가 떨어지고요.
네, 보입니다.
그리고 또 제작자님이 머리 좋게 멀리서 퀴즈를 다 가려놨어요. 이 퀴즈 내용들이 다 보이세요?
아. 안 보입니다. 하나도.
아, 진짜요? <laughs> 저 왼쪽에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? <laughs> 저 왼쪽에 살짝 보이긴 한데 저게 뭔지 맞추면, 아, 발로란트 고수 인정.
저거 살짝 보이긴 하는데.
인정해도 되겠죠?
아, 인정해도 됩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발로란트 퀴즈 타워를 할 겁니다. 제한 시간은 얘들아 몇 분이면 될까? 십 분이면 다 깰 것 같아요. <laughs> 태양이, 태양이 십 분이면 다 깰 것 같아, 애들. 애들 십 분이면 다 깰 것 같아. 어이가 없지 않아요? 그러면 뭐 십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십오 분 딱 드리겠습니다. 십오 분, 알겠죠? 십오 분 조금 안 되게 드릴게요. 알겠죠? 자, 어쨌든 저번 난이도 사실 영상이 안 올라가긴 했는데 저번 난이도 때 반 정도 됐거든요. 이거의 반. 엄청 쉬워가지고 이번에는 꼭 저번처럼 당첨자가 있으면, 완주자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 천육백 로벅스는 제일 처음으로 간 사람한테 주어지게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여러분들 화이팅! 그 전에 우리 소데스님 먼저 테스트 보여주세요.
아, 제가 테스트 해봅니까?
<laughs> 보여주세요. 얘들아, 여기 또 그게 있어.
아. <laughs>
그 뭐지? 까짜. 어, 까짜들이 있습니다. 소데스님이 잘 해줘야 돼요. 알겠죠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잘 못하면요 애들이 화낼 거예요. 알겠죠?
<laughs>
<laughs> 화이팅! 가라 소달몬.
제 끔찍한 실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오? 생각보다 잘하시는데요?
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
네.
시작은 좋았지만
얘들아, 잘 봐, 잘 봐.
어, 쉣.
아니, 떨어지는 걸 잘 보지 말고. <laughs>
어.
이거 어디가 진짠지 가짠지 잘 봐.
<laughs>
눈 크게 뜨고 잘 봐. 이거 먼저 알면 내가 봤을 때 천육백 로벅스 받는다. <laughs> 지나갈 수 있는 거죠?
이건 뭐지? 아. 아!
엥? <laughs> 아, 요거는 오케이.
왜 갑자기 돌아왔지?
요거, 요거는 오케이. 이거는 소달새님이 어, 긴장을 많이 하셨나 보다. 거꾸로 가시면 어떡합니까?
<laughs>
내가 기회 한 번만 더 드리겠습니다.
아. 아, 한 번 더 주십니까? <laughs>
네, 요거까지는 오케이. 너무 허무하게 죽었어.
네 알겠 <laughs> 길이 넘어가야 되나?
이대로는 안 돼.
아. 오 씨.
잘한다, 잘한다. 화이팅!
<laughs> 이거 어떻게 넘어가요?
그거요? 아, 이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?
아, 알려줄 수 없죠. <laughs>
아, 그래요. 알려줄게요. 자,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. 맞죠? 이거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.
왼쪽에 길 아, 왼쪽에 길이 있어요?
네. 점프해서 가고 왼쪽에 길이 있어요.
아.
오, 이걸 본 친구들은 천육백 로벅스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높겠죠?
저는 <laughs>
제한 시간 삼 분 드리겠습니다. 소달새님.
아, 삼 분. 아, 좋습니다.
딱 삼 분. 삼 분 동안 최대한 멀리 가시죠.
최대한 멀리 좋습니다. 여기까지만 통과하는 게 목표입니다.
자, 일단 오른쪽 거 아니었어. 오! 오! 오, 행운의 신인가요?
어. <laughs>
오!
어라.
<laughs> 화이팅, 화이팅!
이거 <laughs> 아, 이런 식.
자, 남은 시간 이 분 이십, 이 분 삼십 초.
아, 이 분 삼십 초.
보여주십시오. 소달새님의 실력을. 그래야 다른 분들이 로벅스를 얻기가 쉽습니다. 제작자님이 상당히 어렵게 만들었대요.
뭐 아무래도
근데 소달새님이 초반에서 자꾸 이렇게 끝나면 우리 천육백 로벅스 못 얻을지 모른다. 진짜 그럴 것 같다.
이거 그런 것 같은데요.
<laughs> 힘내주세요, 소달새님. 집중, 집중.
저는 글러먹은 몸인 것 같습니다.
아니야. 발로란트 무료 다이아가 이 정도 실력일 것 같지 않다. 긴장해서 그런 걸 거예요.
아. <laughs>
이거 혹시 까먹은 거 아니죠? 어, 다행이다.
잘했고, 뛰어넘었죠? 이제 일단 어려운 구간은 다 했어. 이제 쉬운 구간.
아, 이게 쉬운 구간입니다.
박자, 박자, 박자 있게. 자, 하나, 둘, 하나. 하나, 둘, 하나. 하나, 둘, 하나. 하나.
너무 빨랐습니다.
아, 너무 빨랐나요? 오케이. 제, 제 박자가 박치인 걸로.
아, 제가 너무 빨랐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느낌은 알겠죠?
아, 느낌은 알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파이팅.
이걸 마지막 기회로 하겠습니다.
남은 시간 일 분 십 초. 내가 지금 저기 끝까지 올라가면 야시장 다 사준다.
<laughs>
<laughs> 아, 왜요, 왜요? 끝까지 올라가면 야시장 저기 끝까지 올라가면 다, 다 사줄게요.
야시장, 야시장에 뜬 게 하나도 없어서
그래도 있으면 좋잖아요.
저 박힌 것 같아요.
발로란트 야시장 있는 거 다 사준다, 내가. 남은 시간 일 분 십 초.
아, 네 분 십 초 있습니까?
어? 사실은 사십 초예요.
<laughs>
이십 초는 더.
저기 통과하는 걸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
안 돼, 안 돼.
아!
포기하지 마요. <laughs> 아니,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어. 저기 위에. 위에 저, 위에 보이세요? 하늘색 세 개, 세 개?
하늘색 보입니다.
어, 저 하늘색 세 개 중에 두 개는 아마 까짜일 거예요. 저거 알려줘야 돼. 저 애들이 궁금해할 거예요. 뭐가 까짠지 궁금하단 말이지.
죄송합니다. 제가 저거까지.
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있을 수도 있어. 제작자님이 아마 고쳐놓지 않았을 것 같은데? 저번 주랑 저저번 주에 참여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. 만약에 내가 참여했다면 기억을 골똘히 한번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들 뭐였지? 나도 저번 주, 저저번 주에 봐가 이 주 전에 봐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. 왼쪽이었나? 오른쪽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요. 그걸 누가 기억하냐고요? <laughs> 아니, 다시 보기도 남아있단 말이야. 어? 지금 다시 보기 보고 와, 그럼. 다시 보기 보고 와. 어? 다시 보기 해. 저저번 주, 저저번 주, 지금부터 딱 십사 일 전에 딱 했습니다. 소예스님 마지막 기회.
마지막 기회.
제발.
아,
아, 까비.
너무 어렵네요.
까비 아깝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문을 열 건데 여러분들 조심히 잘 들어가세요. 알죠? 충돌은 꺼져 있어. 알, 알겠지만. 자, 화이팅! 화이팅! 소예스님 응원 한마디.
여러분들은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. 천육백 로벅.
<laughs> 저주하는 거 아니죠? 저주하는 거 아니죠? 오케이. 이렇게 응원의 한마디 들었고요. 자, 여러분들 이십, 아까 십오 분이었죠? 타이머 십오 분 돌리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, 화이팅! 자, 출발. 쓰리, 투, 원, 죽으면 다시 하셔도 됩니다. 자, 출발했습니다. 뭐야, 아직도 출발 안 하는 사람들 뭐야. 오케이, 잘 가고 있고요. 오호, 이거 구는 쉽다 이건가?
어. 왜 이렇게 빨라?
진짜 빠르죠, 사람들. 지금 구는 빠르게 넘어가고 있습니다.
네. 아이고, 한 명 낙하했습니다.
보라색 친구가 일 등이네요, 그쵸? 아, 일 등이 아니네요. 아까 방송 제대로 안 봤다.
아이고, 제 도지코인
<laughs> 방송 제대로 안 봤다, 저분. 리듬 게임이네요, 그쵸? 소사스님?
제 도지코인 힘내고 있습니다.
어, 그렇네요.
어.
도지코인 아까 일 등이라고 하셨잖아요. 와, 발로란트 야시장 아까 나 점프맵 잘한다는 그분 어디 갔지?
와.
아, 도지코인 고민한다. 이거 어디다 투자해야 될지. <laughs> 고민한다. 얘기한다.
아이고.
펭귄이 왔다. 와, 펭귄 멋있다. <laughs> 남자다.
눈치 보고 한 명 보낼 생각인가 봐요. <laughs> 똑똑합니다.
제가 디코 화면 공유까지 해드릴게요.
그 발로란트에 baiting이라는 용어가 있죠.
소사스님, 제가 화면 공유, 게임 화면 공유 해드렸어요. 디코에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걸로 한번 보시겠어요? 자, 이제 도지코인이 아직까지 일 등이에요. 일 등입니다. 일 등.
아이고.
소사스님, 뭐 이렇게 잘 찍으셨어요?
<laughs>
아, 진짜 잘 가는데? 자, 퀴즈. 누구의 손일까요? 아, 소사스님 이거 누구의 손이죠?
아이고, 전 잘 모르겠습니다.
진짜요? 이 사람들 고민하는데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누구 손이냐 이거. 아유, 레이즈 간다.
힘내요. 나이스.
어, 레이즈 맞나? 아, 레이즈였네요. 첫 번째 정답은 여러분들 레이즈였습니다. 잘 간다. 보라색 친구가 다시 왔고요. 근데 일 등 친구는 어디가 있는 거지? 어, 피 깎인다. 이거 가까이 되면 피 깎이거든요, 소사스님.
네. 오, 왜 이렇게 잘해?
어? 도지코인 떨어졌다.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
아이고야.
아, 다 떨어졌다. 자, 일 등은 다시 흰색 모자분. 오, 잘해.
오. 잘해, 잘해.
오, 생각보다 엄청 잘하네요. 자, 세 캐릭터의 이름을 모두 합치면 소세지님 뭐죠? 제가 봤을 때 가운데 있는 거 체임버거든요? 왼쪽에 있는 거 뭔지 아시겠어요?
네. 왼쪽에 있는 거.
왼쪽에 있는 거, 예, 초록머리.
아이고, 쟤 뭐지?
제 생각엔 개코인 것 같습니다. 개코.
아, 개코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.
개코, 체임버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제트 아닌가요?
아, 네, 제트 순프입니다.
그래서 일곱 글자. 어? 아까 그분 오른쪽으로 가지 않았나요? <laughs>
네, 맞습니다. 그분은 가셨습니다.
하하, 여기 도지코인 다시 온다.
건너면 안 될 강을. 아이고야, 도지코인.
와, 사람들 생각보다 밀치기에서 많이 떨어지네.
이 노란색이 좀 벽인 것 같은데요?
내 생각엔 이거 그냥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? 어, 이거 정답을 알려줬는데? 어, 들어갔죠.
오, 일 등!
일 등 간다. 올라간다.
근데 하지만 일 등이 정답지만 알려주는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와, 이것도 리듬 게임. 오? 한 번에 성공을 하나요?
오! 오! 오!
드디어? 와, 이거 좀 어려울 텐데 잘했네요.
와.
선생님, 참고로 여기 보이는 이 막대기 있죠?
네.
이거 좀 미끄럽습니다.
아.
제가 게임 시작하기 전에 윤활유를 좀 칠해놨거든요? 그래서 미끄러지는 거 보이죠?
누나, 아.
네.
아이고, 당했구나.
다시 도전하고 있네요. 일 등은 지금 보라색 친구랑 라스트 친구. 다시 올라갑니다. 아, 요거 또 리듬 게임 또 나왔는데?
아이고.
오, 잘해. 오, 다들 한 번에 성공해.
지금 제한 시간은 얼마 남았을까요?
제한 시간이 구 분 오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.
아, 구 분 오십 초.
시간은 생각보다 넉넉히 줘가지고 아마 성공하지 않을까요?
할 수 있을까요?
솔직히 이거 내가 걸어가면 한, 한 분이면 될 것 같은데?
저는 어렵다고 봅니다.
하하, 우리 친구들의 숨어있는 실력을 잘 모르시는군요. 이 사실 점프맵은 실력이 따로 숨겨져 있습니다. 이 머릿속에, 네, 머릿속에 점프맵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.
아, 실력이 따로 있는 겁니까?
그 점프맵 실력을 높이면 점수가 올라가요.
아. 오.
그래서 가끔씩 꺼내 쓸 수 있어요.
처음 하는데 저걸 통과하시.
어, 요거는 이제 점프 패드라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그 부분은 점프가 되는
아이고, 아깝다.
그런 구간입니다. 보라색 친구가 다시 일 등.
보라색 친구 재능 좀 있는데요.
재능 좀 있나요? 참고로 이 보라색 친구가 저저번 주 이 맵 일 등이었습니다.
아이고, 재능 있다 하자마자.
<laughs> 근데 또 바뀐 글렀네. <laughs> 화이팅 화이팅.
화이팅 화이팅!
어, 미끄럽다. 내가 이거 미끄럽다 얘기했어. 윤활유 내가 좀 칠해놨는데.
아이고.
어, 미끄러워 미끄러워. <laughs> 약간
이제 저기 처음 도착하면 답이 없는 것 같은데요.
저게 보기와 다르게 진짜 많이 미끄러워요. 캐릭터가 약간 막 끌려가는 느낌이랄까? 어, 도지코인 떨어졌고요.
아이고 도지코인.
<laughs> 아니, 우리 일 등 어딨어? 내가 핑 찍은 일 등 보이지도 않아.
원래 도지코인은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.
도전하나요? 한 번에 성공?
어, 자신감. 점프로 미끄러움을 커버하고 있습니다.
쉽지 않겠는데?
오!
아, 이걸 성공하네? 별로 안 좋아. <laughs> 전 사실 모두가 떨어지길 빌고 있습니다. 왜 그런지 아세요?
천육백 로벅스가 걸려있기 때문이죠.
맞아요. 제 천육백 로벅스가 걸려있기 때문이에요. 하하. 근데 당첨자가 나오면 어쩔 수 없지. 그럼 줘야지.
성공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
지금 한 세 번째 시도 아닌가요, 저분? 나 세 번째 본 것 같아.
저는 한 시간에 저도 못할 자신 있습니다.
<laughs> 에이, 이거 그렇게 안 어려워요. 발로란트 다이아는 이 정도는 쉽게 깨지 않을까요?
<laughs>
이거 점프하는 거잖아, 그냥. 어? 점프 이렇게. 쉽지 않나요? 쉽지 않나요? 쉽지 않나요?
제 발로란트에서도 점프를 못합니다.
발로란트에서 점프를 못 한다고요?
<laughs>
아니, 발로란트에 점프하는 캐릭터 있잖아요. 그 있잖아, 그거.
저 그런 거 못 씁니다.
그 레이즈라고. 레이즈 점프하는 캐릭 아닌가요?
저는 총밖에 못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.
어! 아, 떨어졌다.
아이고, 아깝다.
다시 도전합니다.
그래도 일 등으로 가고 있습니다.
그러게요. 내가 놓쳤나? <laughs> 아, 이 밑에서 사람들 이거 기다리고 있냐고 조금 시간이 걸리네. 자, 여러분들 지금도 참여 가능하니깐요. 보고 계신 분들 참여하고 싶으시면 들어오세요. 이게 시간이 어쩔 수 없이 오래 걸리는 구간들이 있네요.
지금 막 들어갔습니다. 근데 피가 얼마 없어요?
아이고, 근데, 아이고, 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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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오, 나이스.
피가 발로란트에서 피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?
피가 없으면 적들한테 살려달라고 빌면 돼. 오, 제 버그로 통과했습니다?
어, 뭐야? 어, 몇 칸을 점프한 거야? <laughs> 아, 일단 오케이.
<laughs>
어.
오, 새로운 루트.
제작자님도 놀랐을 듯?
신대륙을 창조했습니다.
지금 한 패스를 많이 했어요.
한 세 개 정도 패스한 것 같은데요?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어떻게 지나갈지. 어떤 게 맞는 것인가.
이거 하나는 까짜입니다. 아, 두 개는 까짜일걸요, 아마? 나도 사실 잘 모르겠어.
<laughs> 근데 여기서 떨어져도 일 등 자리를 유지할 수 있다. 다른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릴 것인가, 출발할 것인가. 용감합니다. 역시 도전하는 자가 아름답다.
퀴즈입니다. 어떤 맵일까요?
오, 드디어. 아이고, 이분 발로란트 좀 하시는 분이구나.
어센트로 들어갔죠? 이름 일곱 자, 일곱 자. 아니, 아니, 세 캐릭터의 이름을 모두 합치면?
아이고,
일곱 자. 오, 맞았네요. 난 찍었네.
압도적인 일 등입니다.
일 등 하나요?
갈 수 있을까요? 지금 바닥이 투명한데.
<laughs> 네, 살짝 보면 투명하죠. 고민한다.
아이고, 어떻게 지나갈 것인가.
둘 중 하나는 무조건 꽝일 거예요, 아마. 어?
아?
아, 여러분들 꽝은 B였습니다.
하필,
B. 어, 뭐야, 다시 도전하네?
하필. 오, 그래도 도전 기회가 아주 많습니다.
한 스테이지 뛰어넘은 게 쩔었다. 그게 좀 컸다.
저게 좀 많이 큰데요?
그러니까요.
지금 완두님 로벅스가 지금 위기에 처했습니다.
괜찮습니다. 사실 제 로벅스는 무한이에요.
아, 무한입니까?
네.
아이고.
너무 가깝다. <laughs> 아이고, 어떻게 저렇게 한 번을 못 맞출까? <laughs> 한 번을 못 맞추네.
그래도 계속 압도적인 일 등입니다.
오십 퍼센트 확률인데 한 번도 못 맞추네.
이 일 등을 꺾긴 힘들 것 같습니다.
지금 이 등이 어딨냐면, 어, 이 등이 없네.
차이가 너무 큽니다.
이 등이 여기 있는 것 같거든요?
지금 보라색 구간에 사람들이 힌트조차 모를 것 같은데. 어?
아, 또 틀렸네요. 여러분들 시간은 신경 쓰지 마세요. 일단 무제한으로 해놓겠습니다. 일 등 나올 때까지.
지금 밸런스 조절을 위해서 힌트 조금씩 푸는 거 어떠십니까?
힌트, 어떤 힌트를 풀까요?
밑에 있는 구간 사람들이 어느 정도 올라와야지.
아, 밑에 있는 구간. 근데 뭐 어려운 게 없는데?
지금 파란 구간은 넘기고 지금 공개 안 된 부분이 많죠.
퀴즈를 <laughs> 뭘, 뭘 알려줄까? 이거 오른쪽?
보라색 부분.
아, 보라색 부분. 아, 이거 아까 레이즈.
여기가
이거 레이즈잖아요?
네.
그죠? 근데 일 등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저 봐야 될 것 같아요.
아이고 그러게요.
어, 일 등 어디 갔지?
일 등 어디 갔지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일 등이 얼마 안 남아서 봐야 될 것 같아. 일 등이 하는 순간을 놓칠 순 없어요. 어? 다 맞췄다.
오 통과 통과 통과.
마지막 퀴즈인가? 이 캐릭터의 이름은 바이퍼, 하버, 세이지, 페이드.
아이고 난관입니다.
뭐지?
어떤 게 정답이지?
어떤 게 정답이지? <laughs> 물음표, 물음표 나왔습니다. 물음표.
연막이라서 연막인가? 아이고 모르겠다.
힌트를 드리자면
I literally take everything and make it my private game.
퀴즈타워에 문제가 없습니다. 이 퀴즈타워는 정상입니다.
어?
<laughs> 어디 갔어 이 사람?
쟤 어디 갔습니까?
Private game.
어? 어디 갔어?
통과는 못했고.
떨어지셨나? 어, 어디 갔지?
어디로? 아이고야.
오, 떨어지셨나봐요. 아.
일 등의 기회.
어? 아까 못 보셨어요?
오 새로운 일 등이 나타났습니다.
<laughs> 못 보셨네. 방송을 잘 봤어야지.
<laughs>
까비. 여기 일 등이 여기 있다.
아이고.
쫓아가자, 쫓아가자.
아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일, 이, 삼 등 다 있다, 여기.
이제 드디어 긴장감이 조성되기 시작했습니다.
쫓아가자, 쫓아가자. 그러게요. 일 등이 너무 앞에 있었어. 일단 따라가자. 따라가는 게 국룰, 이런 거. 이런 거 따라가는 게 국룰이거든요, 무조건.
일 등의 본보기를 보여줄까요?
당연하죠. 일 등은 이거 해봤거든요.
오.
근데 이거 못 맞췄죠, 아직.
아이고야. 뭔가 힌트를 찾은 것 같은데.
아, <laughs> 퀴즈 답을 다 써놨네, 채팅창에다.
<laughs>
그럼 마지막 퀴즈 답은 뭐죠? 우리 친구? 마지막 퀴즈 답은 뭐죠?
마지막 답. 이거만 통과하면 됩니다.
다 물음표치네 여기서? <laughs>
어, 찍었지만 용기는 대단했습니다. 정답은 없지만 길은 있어.
떨어졌습니다. 다 떨어졌어요.
어, 도지코인 올라오고 있습니다.
어? 다시 올라왔다. 겁나 빨리 올라왔네요.
다들 여기가 난관인데요? 어?
어?
역시.
일 등!
아이고.
일 등은 에스비, 어, 잘 안 보이네요. 일 등은 우리 에스비 친구 축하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좀 의문이 갔을 수도 있는데 마지막 거 좀 해명을 해드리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이거 정답이 뭡니까? 선생님, 사실
정답은 오른쪽에 비밀 색깔이 있습니다.
캐릭터의 이름은?
클로브입니다.
클로브죠. 여기에 정답이 없습니다, 소다스님.
정답이 없습니다.
사실 이 캐릭터 이름은 클로브였고요. 여기로 다 가봤자 다 떨어집니다. 그러면 정답은 어딨냐? 바로 여기 있습니다. 투명길이 있습니다. 정말 투명해서 아무도 몰랐죠. 근데 이분은 이렇게 가더라고. <laughs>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어떻게 갔지? 여기서 뭐 이렇게 가던데?
제
어, 어쨌든 투명길을 찾은 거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제작, 제작 의도와 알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하나 더, 아까 저분 일 등이 뛰어넘어서 퀴즈를 몇 개 못 풀었어요. 이 총의 가격은 뭐게요? 소다스님?
오딘의 가격은 삼천이백 원입니다.
아하, 삼천이백 원. 어, 맞네요.
<laughs>
오, 난 몰랐는데 진짜. 그리고 이 캐릭터의 소리, 어떤 캐릭터의 소리일까요? 소리가 들리죠, 여러분들? 이걸 밟으면 소리가 나거든요. 어떤 캐릭터의 소리죠? 소다스님? 레이나?
제가 봤을 때 바람 같은 제트의 소리가 아닌가 싶습니다.
피닉스? 아하, 제트. 정답 맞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모든 퀴즈 살짝 빼먹긴 했지만 일단 다 풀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에스비 친구가 열심히 도전 끝에 결국에는 성공을 했습니다.
어이구, 일 등 자리에 오신 분이 꽤 계신데
축하드립니다. 아, 이분들이요? 네.
아깝습니다.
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도전을 했지만 안타깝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.
어, 근데 왕관을 쓴 사람은 다른 분으로. <laughs>
아, 저거요? 저, 저 친구가 산 거예요. 저건 저 친구가 산 거예요.
아,
스킨, 스킨. 음. 오늘 컨셉이랑 잘 맞죠?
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었고요. 오늘의 로벅스 챌린지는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으셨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우리 다시 한번 보험선 티와이님 축하드립니다. 짝짝짝. 천육백 로벅스 축하드려요.
짝짝짝.